네, 안녕하세요. 녹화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찬주입니다. 근데 얘 장비 때문에 이상해 보여. 네, 안녕하세요. 찬주인데요. 안녕하십니까. 찬주입니다. 잠깐만. 으아! 어디? 이것은 공간의 틈이잖아. 제가 이곳을 얼마나 좋아하는데요. 자, 먹고. What the fuck? 씨, 아템 내놔, 아이템! 아이템 내놓으라고. 내놔. 아이템이 안 나왔어. 날아올라 저 하늘 위로. 날아올라 저 하늘 위로. 날아올라 에요. 날아올라서 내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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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시. 깜놀이 씨. 어디서 멘트 치고 있는데 본인에게 개기는가? 쪼레비. 아, 쪼레비래. 몬스터 따위가 어디서 개기는가? 닌겐 나에게 개기지 말라네. 확 죽여버리는 수가 있다네. 개기지 말랑게. 개기지 나랑게. 알았다. 개기지 말라고. 날아올라 저 하늘 위로. 신호등 뽑아서 당크는 싸대기. 아니야, 이럴 때가 아니야. 빨리 빠빠가루를 찾으러 가야 돼. 맞나? 어쨌든 가자. 플로라 해비뉴 맞나? 플로라 해비뉴. 일단 이곳을 와가지고
시어머니는 남편을 너무 사랑합니다.
내가 웃는 게 웃는 게 아니야. 마누 할아버지 무슨 일인가 자네. 노인과 타입캐쉬를 시작 가능. 아, 뒤치기 하지 말라고.
남자로서 매력이 없는데 전 귀찮아졌어요.
무슨 일일까 자네? 마델.
차라리 다른 남자를 만나게 되면 저 여자는 못해요.
이곳에 오니 당신과 추억이 새록새록 떠올라. 근데 어이구, 도무지 그걸 못 찾겠어.
지금까지
무엇을 찾고 있는지 물어본다.
남편이 경마도 다 날려버렸어요.
응? 자네 같은 젊은이가 나 같은 노인에게 말도 걸어주고 참 고맙구먼 그래.
서울에 올라와서
마델은 이젠 이 세상을 떠난 내 부인이 이름이네.
통장을 다니면서 남편을 만났습니다.
이곳 벚꽃공원에서 많은 추억이 있었지.
만나서 두 번 갔는데
여기를 다시 와보고 싶었는데 아니 글쎄 그녀와 함께 묻어둔 타임캡슐이 아무리 찾아봐도 안 보이네.
소식이 그래서 결혼식 때도 그냥 설명을
분명 저 벚꽃공원에 있는 꽃 안에 묻어두었네. 자네가 다시 한번 가서 확인해주지 않겠나? 아, 할아버지, 그건 할아버지가 할 수 있잖아요. 봐봐.
이제 32 생각나는 몇 가지 바람을 다지는 친구.
이렇게 되고 싶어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이런 씨. 그래도 사정이 뭐 딱하니까 제가 해줄게요.
바람핀 중에 있는데
뭐 사정이 딱하네.
지 말로는 뭐 지가 너무 잘생겨가지고 여자들이 자기를 가만 안 둬서 그렇다고 하는데 어쨌든 그때마다 각서를 써고 대답들을 안 해요.
여긴 어디죠? 날아올라 하기 딱 좋은 자리인데? 자, 간다! 날아올라 저 하늘 위로 날아올라.
바람 핀 남편 속이가 뭔지 아세요? 내가
아씨, 아씨,
걔를 위해
살려주세요. 아, 아, 따, 아씨,
눈물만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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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아올라,
어승에서 같은 얘기하다가
날아올라 저 하늘 위로 날아올라.
할 일 없어가지고 15일 시할머니 시할아버지 똥수다 다 들으면서 고생고생 개고생했다. 근데 어떻게 나한테 이래. 어떻게 나한테 이래.
특제 빨간 약초네요. 사고 싶지만 안 살게요. 뭐 어디 가라고? 돌로라 에비뉴. 돌로라 에비뉴. 나가, 씨. 우후.
지금 위잉 소리는 에어컨 틀어놔가지고 그래요. 빵빵빵! 뱅뱅뱅! 브금이라도 틀을게요.
이런 일격을 받아라!
설정.
지금 저희 저 딱 거기 갔다가 시어머니랑 남편한테 하지 말아줘. 딱 마찬가지다. 나도 야, 무시야. 여자 배우자 정도는 에라 모르겠다. 그냥 털어놓고 얘기하지. 아, 그렇게 해야지 마음이 좀 치료되지. 네 스토리도 내 스토리만큼 길긴 그 긴 얘기를 하지 마. 아, 왜? 미안해. 미안해, 진심. 네가 근데 너 무시해서
음, 반가워요.
네, 안녕하세요. 찬주입니다. 이걸로 하면 좋겠네요.
안녕.
사랑할게.
<laughs>
사랑이 맞아.
이거 제 목소리 아닌가요?
오, No no. 아니야.
위선적으로 잘난 척하는
No no. 응?
사람이 뭐냐.
<laughs> 어, 어.
나도 마찬가지지. 나도 사실
예, <laughs> 예.
나한테 쪽팔릴 것 같대.
아, 편하다.
정작 그게 지금 할
좀 쉬자.
나야말로. 아, 그러니까 왜.
네, 브레.
다 상관없어.
네. 하나, 둘, 셋. 잘 보십시오, 여러분. 세상아.
우와, 반가워.
아씨. 우와.
안녕. <laughs>
아씨. 많이 먹어버렸어.
오, 반가워요.
세상아, 안녕.
우와, 반가워.
제대로 보십시오, 여러분. 이게 저의 마지막 순간입니다. 잘 보십시오, 여러분. 저를 그리고 꼭 믿어주십시오.
눈뻥. 눈 제대로 가겠습니다. 비석에 깔렸어요. 제가. 어쨌든 궤도 팬텀. 열심히 일을 해가지고 어디로 가야 되는 거더라. 아니, 빠빠가루가 어디 있냐? 빠빠가루. 금지된 거래. 뭐 눌러보면 알겠지. 다커니오닉 바로 앞 머시에게. 아우 진짜 바로 앞이 어딘데. 아, 나 바본가?
이피가 없어.
아, 이 피는 무슨.
이피가 필요해.
아니, 필요 없어. 너는 필요 없어. 맞네요. 아, 깡패가 때려요.
아이고.
잠깐만 기다려주십시오.